서울 속에서 발견한 전통의 숨결, 이번 여행 그 특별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힙한리뷰입니다. 저는 지금 종로 쪽에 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왜 왔냐면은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더라고요. 그래서 가을이잖아요. 사람들도 이제 많이 나가 돌아다니고 서울에 좀 가볼 만한 곳이 있나 좀 찾아보다가 이번에 한옥위크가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한옥위크를 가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제가 지금 길을 잃어가지고 잘못 왔네. 절로 가야 됩니다. 오전 11시인데 그것도 평일이거든요, 수요일에. 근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근데 지금 제가 아트스페이스 석촌에 왔는데 여기 앞에 보이시면은 그 카페가 있거든요. 카페 지하에 있다고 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지하에.
내려가시면 1층 전시하고 있어요.
아, 네. 아, 네, 있나요? 인스타.
저는 인스타 있어요.
아, 여기 인스타 여기 주소 있습니다.
아, 네. 찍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스케치를 보고 나왔는데요. 정말 하나하나 다 느낌이 있어서 되게 좋았고, 스케치 중에 저 눈 오는 스케치를 좋아해서 이 작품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기 피론대로 274에 왔는데 바로 옆에 보시게 되면은 서촌 일상의 이 서촌 라운지 이렇게 있습니다. 와, 이게 삼계탕집인데 삼계탕집 줄 쓴 게 엄청 큽니다. 다른 데서 못 해요.
북촌에서는 아트기획과 collecting을 하는 플랫폼 서비스 카비네트가 한옥위크랑 연계해서 도슨스 투어를 하는 게 있었습니다. 여기 지금 북촌 문화센터에 왔는데요. 아이고, 도슨스 투어가 벌써 시작이 됐네요. 샐러드 먹느라 늦었습니다.
튼튼하게 종이를 만들고 이제 가운데 이제 투명 아크릴에 이제 빛을 넣어서 빛이 이제 투과하는 그런 작품이에요.
골목의 남쪽으로 해서 들어와서 서쪽이 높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동쪽에 또는 동남쪽에 이제 대문은 이렇게 놓습니다.
북촌 문화센터가 가봤던 곳 중에는 한옥 사이즈가 좀 컸는데 여기서 한옥도 구경할 수 있고 편안하게 앉아서 데이트도 하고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한옥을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이 되게 좋았습니다.
저희 지금 이제 이쪽 서촌 쪽 다 보고 다른 데로 넘어가거든요.
두 번째로 간 곳은 마을 서재였는데요. 여기서는 책도 읽고 문화 강좌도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이 한옥은 특이하게 밑부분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으면서 밑부분이 없는 게 루마루 형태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게 루마루라고 해요. 여름에 시원한. 이게 문을 다 열면은 이쪽이 다 조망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여기 갔다가 이제 다른 데로 이동 중입니다. 바로 대길.
세 번째로 간 곳은 배렴가옥이었는데 한옥이 아담하게 미음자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 동양화가 배렴이 살았던 주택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이현준 작가가 작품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조명과 공간이 전시에서 저는 이번에 제 작업 시리즈 중에 시티 레이어라는 작업들이 있어요. 클로즈업된 압축된 도시의 레이어들을 제가 수직과 수평을 굉장히 신경 쓰면서 촬영한 이미지들로 구성을 하는데요. 제가 처음으로 서울 작업들을 선보인 작업들이고요.
작품이 사진이다 보니까 느낌을 더 전달 잘 하기 위해서 옆에 도시 사운드도 같이 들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는 옆에 사무실이 있어서 신기했습니다. 이 한옥을 계속 유지는 해야 되니까 공간을 오피스로 이렇게 대여도 해주나 봐요.
방금 배렴가옥에 있다가 이제 지금은 다른 데로 이동 중입니다.
여기 원래 앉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지금 투어원 온 사람들만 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점선면을 이용한 작품으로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간 곳은 호경재라는 한옥인데요. 1930년에 지어진 한옥을 리모델링 한 곳으로 자세한 내용은 호경재닷컴으로 들어가시면 볼 수 있고요. 여기는 작은 정원이 있어서 보기도 좋고 뭔가 집안에 이렇게 작은 호수가 있고 물고기도 살고 있는 정원이 있으니까 좀 더 힐링되고 더 머무르고 싶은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멀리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는 김기돈 작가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평소에는 볼 수 없는 독특한 디자인의 의자가 작품이었습니다.
워낙 센스 있는 분들이라 이런 것들이 예전에 다 네.
들어올 때 너무
옆에 보시면은 한의원인데 이렇게 한옥으로 지어가지고 훨씬 더 뭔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오면은 이렇게 기와집이 좀 보이는데 view가 되게 좋습니다.
네, 이번 다섯 번째는 북촌 한옥촌이라는 곳입니다. 활짝 트인 전망과 경관이 보기 멋진 공공 한옥 중 하나인데요. 전시 강연 그리고 한옥 교육, 문화, 홍보를 위한 공유 한옥으로 서울시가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바닥에 종류가 두 종류가 있어요. 맨 처음에 들어오셨던 저 마루는 전통 우리 우물마루라고 해요. 밟으면은 쿠션이 있어요. 네.
오.
그리고 지금 이거는 요즘에 이제 많이 쓰는데 바닥 난방이 돼요. 저쪽 을지로나 합동역에서 파는 원목 마루예요. 이거.
네, 이제 도슨트 투어는 여기가 마지막이었는데요. 전부 힘들어가지고 좀 쉬려고 차 한잔 하러 북촌 라운지를 갔습니다. 네, 여기서는 많이 못 찍었는데 여기도 한옥 느낌이 되게 좋았어서 한옥 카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여기 들리시면 좋아하실 듯 합니다.
지금 이제 북촌 도슨트 투어 다 끝냈고요. 그리고 서촌 쪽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어제 왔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왜냐면 어제가 화요일이거든요. 그래서 화요일날 올라가려 했는데 화요일날 비가 와가지고 그래서 못 왔어요. 오늘은 도슨트 투어도 하고 오늘 SBA 크리에이터도 만나고 굉장히 좀 더 뭔가 많은 활기찬 하루였습니다.
드디어 서촌 지역으로 넘어와서 첫 번째로 상촌재를 왔는데요. 상촌재는 경복궁 서측 세종마을에 위치한 한옥 문화공간으로 세종대왕이 나고 자란 곳이라고 하고요. 종로구가 한옥 폐가를 매입해서 1년에 걸쳐서 복원한 뒤에 개관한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특이하게 디지털 작품이 있었는데요. 뭔가 안 어울릴 것 같았는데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당연히 디지털이라서 그런지 다른 작품보다 좀 더 돋보였습니다.
이 지금 서촌 쪽에 있는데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골목골목에 지금 잘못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고 그렇게 있습니다. 네이버 지도를 보고 가도 그렇게 한다는 점, 시간을 좀 널널하게 잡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시 기획하시는 분한테 물어봤더니 이 한옥은 계속 열려있대요. 그 닫히는 시간 말고 한옥은 계속 열려있으니까 쉬다 가고 뭐 공부도 하고 뭐 책도 보고 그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Where am I? 찾았습니다.
서촌에서 두 번째로 간 곳은 난호재였는데 아기자기하고 아담한 한옥이었습니다. 여기는 모던하게 부엌이랑 SMEG 냉장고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신기해서 물어봤더니 살던 분이 계시다가 이번에 전시한다고 해서 잠시 짐을 빼셨다고 합니다. 여기 보이는 옷은 여기 한옥에 살고 계신 의사분이 따로 만드신 거고, 걸려있는 작품은 홍순용 작가 작품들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서촌마을 안내소를 가봤는데요. 여기도 내 외국인 관광객, 주민을 위한 마을 안내 및 지역문화 교류 공간으로 운영되는 곳이라고 합니다.
서촌에 오려면 뭐다? 체력. 오늘도 힘내자 써있어. 저희가 한번 갔습니다. 사람 사는 데라서. 남의 집 들어가는 거야.
네 번째로 서촌 스테이를 가봤는데요. 이곳이 80년도 된 한옥인데 현대인에 맞게 수선해서 호텔 오픈하우스 기간이라고 하셨습니다. 호텔에 다녀간 다음 review를 하면 추첨을 통해 하루 묵을 수 있는 숙박권을 준다고 하는데 이 이벤트가 아쉽게도 10월 6일까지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이 업로드돼서 올라갈 때쯤이면 이벤트가 끝나 있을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 여기는 스테이라는 말처럼 한옥에서 잘 수 있게 만들어진 곳으로 이 한옥 호텔에서 연예인 작가 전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저희니까 지금 그래서 공공에 대한 개방하는 그.
이 작품들을 보니까 초현실주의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초현실주의 작가 르네 마그리트 작품을 되게 좋아하는데 뭔가 느낌 자체가 현실 속이 아닌 꿈 같은 세상을 그린 것처럼 느껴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진짜 이제 마지막, 벌써 저녁이 됐습니다. 홍건익 가옥을 마지막으로 끝내려고 했지만 아쉽게도 6시가 지나가지고 못 들어갔습니다.
근데 지금 6시라서 닫은 것 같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큰 소리를 못 내겠는데 여기까지 서촌이랑 북촌 이렇게 투어를 한번 해봤습니다. 서촌에 오시게 되면은 약간 체력 그리고 운동화 필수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쭉 둘러봤는데 저는 그 서촌의 디지털 피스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장롱에다가 그 다음에 거기 위에 이렇게 선셋 같이 작품을 해놓으셨는 게 있는데 그 한옥이면 되게 traditional잖아요. 근데 그 traditional에 결합을 했는데 잘 어울리고 믹스가 잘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제 오늘 도슨 투어 하신 분들도 다 약간 서울에서 이런 부분들이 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한국에도 이런 관광 명소들이 있고 그 숨겨진 명소들이 곳곳에 이렇게 존재를 해서 데이트 코스로도 좋고 20대, 30대들도 꽤 오더라고요. 네, 종로나 한옥 이렇게 와가지고 뭐 쉬었다 가기도 하고 뭐 얘기도 나누고 약간 그렇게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힙한리뷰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